바람에 날리는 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뱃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네. 군산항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뱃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네. 군산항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네.
그 사람만 알겠기에 이내만 들리거든 그대의 소식 좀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다오. 열애 신청하신 우리 아버지 열애 신청하셨죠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처음에 신청하셨는데 지금 해드리네요. 열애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마음을 스치고 지나가는 타인처럼 흩어진 바람인 줄 알았는데 안 지나서도 끊임없이 솟아나는 그대 마음, 그대 그림자에 쌓여 귀한 세월 그대와 함께하라니. 그대 가슴에 나는 꽃처럼 영롱한 별처럼 찬란한 진주가 되리라. 이 생명 다하도록, 이 생명 다하도록 뜨거운 마음속 불꽃을 피우리라. 태워도 태워도 제가 되지 않니 진주처럼 영원한 사랑을 피우리라. 이 생명 다하도록, 이 생명 다하도록 뜨거운 마음속 불꽃을 피우리라. 태워도 태워도 제가 되지 않니 진주처럼 영원한 사랑을 피우리라.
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낮 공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희가 밥을 먹고 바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밥 먹고 그리고 이제 저녁 공연을 하기 위해서 자, 저희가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얼른 밥 먹고 나서 자, 바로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. 또 저녁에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, 자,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즐거운요.